엄마, 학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니까. 진짜 걔는 왜 그러는 거야, 맞지?
그러게, 그러게.
그래서 펭후랑 상철이까지 피해 입었잖아, 맞지?
맞아, 맞아.
펭후가 불쌍하다 완전. 맞아.
펭후야, 학교 갔다 왔니?
네.
그러면 여기 잠깐 있어봐. 엄마랑 상철이 엄마랑 잠시 얘기 좀 할게.
네. 루팽 루팽 루팽팽.
루팽 루팽 루팽팽.
알람 소리네. 아우, 상철이 학원 올 시간이다. 펭후 엄마, 나 이만 가볼게.
그래, 잘 가.
엄마 학교 다녀왔습니다. 엄마 안아주세요.
그래, 그래, 안아줄게.
찹찹찹찹찹찹찹 찹찹찹.
잘 갔다 왔어?
네.
근데 너 뭔가 눈빛이 엄마한테 뭘 바라는 눈빛인데?
아니에요.
아니, 뭔데? 솔직히 말해봐.
안 할 거죠?
당연하지. 엄마가 뭐 바란다고 혼낸 적 있니? 뭘 사달라고 할 때만 혼내지.
네, 사실 기카를 좀 사고 싶어요.
뭐? 깁카? 다른 건 몰라도 펭귄, 인형, 펭귄, 미니어처 그런 건 다 신경 안 쓰는데 깁카? 무슨 깁카야. 얘가 갑자기 펭귄 덕질하다가 웬 깁카 소리야?
그게 아니라 제가 이번에 시작하는 게임인데 로블록스라는 게임이 있거든요. 거기서 지금 엄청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지금 10,000원만 현질하면 5,000원으로 해서 펭귄 패키지를 사준대요.
뭐야? 어림도 없지. 야, 그 돈으로 펭귄 굿즈를 더 사 차라리, 알겠어? 네가 열심히 돈 모아서 펭귄 굿즈 사던가.
네.
그래도 기카는 절대 안 돼. 그거 나중에 커서 돈 날리는 거야. 돈 날리는 거. 알겠어? 10,000원이라도 얼마나 소중한 돈이야. 그거 열심히 차곡차곡 모아서 어? 밥 먹고 자고 집도 살 수 있다고. 알겠어?
네.
가서 공부해. 알겠어?
네.
엄마는 화장 지우고 너한테 한번 가볼게. 알겠어?
네. 아, 너무 현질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 어떡하냐. I have an apple. My mom singer is very ugly.
Hello. Hello, 펭후. I'm 루루. Hello, I'm 펭후. What's your name? I'm 루루.
펭후야, 잘 돼가니?
네. 네. My mom is very pretty.
뭐라고? 엄마가 못생겼다고?
네. My mom is very ugly.
뭐라고?
응?
엄마가 예쁘다고? 아우, 진짜 예쁜 건 알아가지고. 아무튼 공부 열심히 하고.
네.
현질 설마 생각하는 거 아니지? 노트북은 왜 켜져 있을까? 꺼줄게, 엄마가 직접.
네.
엄마 간다.
네. 밤이네. 엄마는 자고 있겠지? 엄마 코고는 소리는 역시 꺼. 내가 현질을 조금만 해볼까? 아, 노트북 못 켜겠잖아. 엄마 전선을 뽑고 갔나? 탁탁탁탁탁. 안 되겠어. 엄마 컴퓨터로 해야지. 엄마 컴퓨터로 로블록스 깔고, 일단 로블록스를 깔고, 됐다, 깔았다. 계정 로그인해주고, 다다다다다다 틱 됐다. 이제
아! 루펭남매튜브 구독 좋아요!
루펭남매튜브 구독 좋아요. 엄마도 루펭남매튜브를 보는구나. 여러분, 루펭남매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일단 카드를 훔쳐서 여기 지르고 100만원, 100만원, 1000만원, 1000만원. 오케이, 다 질렀다. 됐다, 됐어. 다 질렀어. 이제 됐어. 다 질렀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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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제 지워야겠다. 다 됐어. 로봇 지우고 휴대폰으로 해야겠다. 휴대폰 재밌다. 저 컴퓨터 자, 말랑말랑한 이제 해야겠다. 컴퓨터 이제 너무 딱딱해. 재밌다. 아, 뭐야, 또 죽었어? 안 되겠다. 현질한 걸로 또 질러야겠다. 현질한 보람이 있어. 아침이잖아. 아침이잖아. 도망쳐야겠다.
왜 자는 동안 펭후 목소리가 들리는 느낌이지? 펭후.
잔 척 해야겠다.
오늘은 주말이니까 좀만 더 자야겠다.
잠이 오네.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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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문자가 날라왔습니다. 문자가 날라왔습니다. 문자가 날라왔습니다.
아, 왜 문자야.
문자가 다
나중에 봐야겠다.
문자가 왔다고? 확인해야겠다. 여기 아니고.
돈은 받아야지. 뭐야 이게. 당신은 1,000만 원을 현질했습니다. 아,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도망쳐. 아, 땅, 뜨랑.
어? 이게 무슨 소리야? 루펭남매튜브. 아, 이제 좀 깨야겠다. 메이크업 하러 가볼까?
엄마! 이게 깨졌어요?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뭐가 깨졌어?
아니, 자면서 깨졌냐고요.
아, 깨셨냐고? 엄마 당연히 깼지. 근데 이상한 문자가 날라오던데? 왜 이렇지? 펭후야, 너 빨리 공부하러 가야겠지.
네.
오늘 학원 가는 날이잖아. 숙제 다 했지?
네.
이제 학원 갔다 오던가 아니면 학원에 미리 가서 예습하고 있던가.
네. 갈게요. 학원 빨리 가야겠어. 너무 들키면 어쩌지?
뭐야? 이펭후가 펭후가 진짜 현질을 했어? 1,000만 원을?
아이, 뭐야. 여기까지 들리잖아. 엄마 소리가. 여기 뒤에 숨어야겠다. 예.
이게 감히 현질을 해? 가만 안 둬. 이펭후 어딨어?
도망쳐 나왔다, 다행히. 근데 현질을 뭘 할까? 아, 그래. 현질했으니까 펫샵에서 알이나 사야겠어. 됐다. 이제 빨리 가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자, 무슨 알을 살까? 마이티 개그는 좀 별로야. 이 알은 얼마지? 네, 이 개그는 너무 평범해. 평범한 건 싫어. 왕실에그 사봤자 돈만 할 것 같은데 잘 안 나오면? 전설 유니콘이라도 나오면 좋겠는데. 뭘 사지?
이펭후가 설마 여기 있나?
엄마 목소리가 들리는데.
이펭후! 어디 있어? 야, 혹시 저 곽개야, 혹시 여기 이펭후 갔다 왔니?
망망!
뭐라고? 이펭후 지금 여기 있다고?
망망!
뭐야? 이펭후 여기 있어? 한번 찾아봐야겠다.
망망! 망망! 망망!
지금 천장에 있다고?
망망! 아,
어디 있어?
나야겠다. 망망!
망망망!
없잖아, 없잖아. 뻥친 거야?
망망! 망망! 망망망!
뭐 나갔다고?
망!
뻥치지 마.
망!
너 지금 나한테 뻥치려고 일부러 그런 거지?
망! 망망망망! 망망망! 빵빵빵빵빵! 빵빵!
학교에 갔다고?
빵!
뭔 학교야.
망망!
네가 그걸 다 어떻게 알아?
망망망!
뭐 CCTV?
망망망!
웃기고 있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내가 가본다.
망! 망!
학교? 진짜 무슨 소리야. 학교에 왜 가? 우리 펭후가 학교 소리만 들어도 치를 떠는데.
다행히 도망쳤다. 여기서 로블록스 좀 몰래 할까?
여기 아저씨, 혹시 여기 펭후 있어요?
아, 펭후라는 학생요? 아, 그 학생 있잖아요. 지금 컴퓨터실에서 로블하고 있던데요.
뭐? 이 펭후 너 여기 있었어?
아, 엄마, 엄마!
감히 엄마 몰래 현질을 해?
엄마!
이게
엄마!
너 일로 와.
아, 엄마! 안 돼요! 엄마, 안 돼요! 엄마! 아, 엄마 잘못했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엄마, 안 돼요. 엄마, 거긴 안 돼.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이게 감히 엄마 몰래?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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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는 엄마 몰래 절대 현질 안 해야겠다. 아!